요리를 하는 건 정말 좋아하지만 김밥처럼 채 써는 게 많을 땐 팔도 아프고 너무 힘드시죠? 그래서 준비한 리뷰 영상입니다. 당근을 팍팍 갈아줘서 보기만 해도 속이 시원하고 대파 미리 갈아놓기도 좋더라고요. 주방 필수템 스빙 오토슬라이서입니다. 동유럽 소형가전 브랜드 AGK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덴마크 브랜드입니다. 간단한 설명서가 있고 제품 포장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신경 쓴 게 많이 보입니다. 이런 퀄리티 높은 제품들이 좋았던 경험이 많아 믿음이 가더라고요. 스빙 오토슬라이서 본체입니다. 견고한 재질이고 생각보다 아담했어요. 칼날은 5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한식 요리할 때 너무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앞쪽을 돌려 빼주면 스빙 오토슬라이서 몸체를 뺄 수 있습니다. 칼날 빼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사용자 입장에서 잘 만든 제품으로 느껴졌습니다. 칼날 5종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칼날 보관함이 따로 있어서 제품 관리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 좋았는데 요리 재료를 넣어야 하잖아요. 이렇게 큰 곳과 작은 곳이 구분되어 있어서 재료에 따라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스빙 오토 슬라이서로 김밥에 들어갈 당근을 채 썰어 볼게요. 저는 당근을 좋아해서 당근을 듬뿍 넣은 김밥을 좋아하는데요. 당근 채 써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당근 두 개가 순식간에 채 썰려서 깜짝 놀랐어요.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얇은 채칼이 김밥용 당근과 잘 어울려 보입니다. 굵은 채칼은 채 썰어서 다지면 볶음밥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스빙 오토 슬라이서로 김밥에 넣을 당근을 정말 손쉽게 준비했습니다. 기름을 두른 후라이팬에 김밥용 당근을 볶아줍니다. 균일한 크기와 두께로 잘 썰린 게 보이시죠? 팬에 김밥을 가득 넣어 말아줘요. 참기름도 발라줍니다. 김밥, 이젠 너무 쉬운 요리가 되겠어요. 참치김밥도 얌얌얌. 제가 봐도 잘 만들었네요. 여러 요리에 활용 가능한 대파도 이렇게 미리 썰어놓기 좋죠?
제철인 꼬막으로 꼬막무침 만들어봤어요. 밀폐용기에 담고서 냉장고에 보관하며 요리할 때 사용해요. 쓰는 재료에 따라 이것저것 활용도 높은 제품이네요. 양파 갈아볼게요. 요리를 자주 하신다면 양파만큼 자주 쓰는 게 또 없죠. 꼬막무침에 양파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꼬막무침 야채재료 정말 손쉽게 준비했습니다. 감자칩 만들어 볼게요. 감자를 씻고 깎아줘요. 비슷한 다른 제품들은 손으로 돌려야 하는데 오토슬라이서라 자동으로 착착 갈리니 좋아요. 크링클 컷 칼날을 사용했고 감자 두 개가 정말 빠르게 채 썰려서 놀랐습니다. 모양도 두께도 일정하고 감자칩하기 딱 좋은 기능이에요. 10분 정도 물에 담궈 전분기를 빼줍니다. 소금 살짝 뿌려줘요. 물기를 잘 닦아주면 더 바삭하게 만들 수 있어요. 식용유 뿌려주고 잘 섞어줘요. 에어프라이어기에 넣어요. 저는 180도에 8분 정도 앞뒤로 튀겨줬습니다. 너무 바삭하게 잘 만들어진 감자칩이에요. 바삭바삭 노릇노릇. 오늘은 콜라지만 다음엔 맥주 안주로 감자칩까지 할 수 있는 스빙 오토슬라이서. 진짜 주방 만능템입니다.